돈, 질병, 노년의 진짜 공포는 이게 아닙니다. 나이 들어 가장 무서운 것이 무엇일까요? 돈, 질병 아닙니다. 첫 번째, 고독입니다. 주위에 사람이 없는 외로움이 아니라 내 마음을 나눌 사람이 없다는 고통입니다. 두 번째, 역할 상실입니다. 가족이나 사회에서 더 이상 내가 쓸모없는 사람이 된 것 같다고 느낄 때입니다. 세 번째, 존엄 상실입니다. 내 몸 하나 스스로 가누지 못해 자식들에게 부담이 될까 하는 두려움입니다. 네 번째, 관계 단절입니다. 오랜 세월 함께했던 친구들이 하나둘씩 먼저 떠나갈 때의 공허함입니다. 다섯 번째, 희망 상실입니다. 매일 똑같은 하루를 반복하며 더 이상 기대할 것이 없다고 느낄 때입니다. 결국 노년의 진짜 공포는 내면에 있습니다. 지금부터 준비한다면 당신의 노년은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정보를 받으세요.